전환점을 생각하자. 스포츠 용구 세일즈를 하는
S.
라는 사람이 있다. 약 1년 전에 그는 토목회사 계통의 일을 하고 있었다. 그전에는 식품회사에 근무했었다고 한다. 그의 과거 직업을 거슬러 올라가면 대단한 직업 경력을 갖고 있다. 하여간 그의 전직 경력은 보통 이상으로 다양하다. 그러나 그렇게 때도 없이 전직하다 보면 경력은 힘이다라는 말에 힘을 발휘할 사이가 없다. 따라서 결실도 적을 것이며 신뢰성도 쌓지 못할 것이다.
S.
의 경우는 좀 특별한 경우이긴 하지만 요사이는 대체로 전직이 유행하고 있는 것 같다. 기업의 빠른 성장과 신흥 기업이 잇따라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전직하는 사람도 늘어나는 실정이다. 따라서 인재의 스카웃도 격렬해진다. 인생은 20년마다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온다는 말이 있다. 여기에서 각자 인생의 전환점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자. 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간다. 즉, 학생 시절에서 사회로 뛰어드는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전기이다. 입사하여 3년쯤 지나면 회사의 업무와 모든 분위기에도 익숙해진다. 이때쯤 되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아무래도 나에게 맞지 않는 것 같아라는 식의 생각을 품기도 한다. 그래서 좀 더 자신에게 좋을 것 같은 직업으로 전직하게 되는데 이것이 두 번째 전환점이다. 35세가 지나면 일에는 베테랑이 된다. 그러나 이 무렵이 되면 대체로 상사나 부하 직원과의 잦은 충돌이 생겨난다. 중견 간부를 목표로 부지런히 여기까지 왔지만 이제 더 이상 여기서는 근무할 마음이 없다고 판단하여 전직을 결심하게 되는 경우이다. 이것이 세 번째 전환점이다. 보통 전직은 35세 때까지만 하라 고 한다. 그럼 한번 사업을 창업한 경우 성공한 사람들의 내역을 들어보자. 그것에 의하면 20대에 창업하여 성공한 사람이 15할, 30대에 창업한 사람이 4할, 40대가 되어 창업하여 성공한 사람도 불과 1할이라고 말하고 있다. 인생 전체로 보면 첫 번째 전환점은 20대라는 것이 이것으로 명확해진다. 20대에 우선 뜻을 세우고 나서 방향을 정하고 활동을 시작한다. 20년마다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온다는 설대로라면 다음의 전환점은 40대가 될 것이다. 회사로 말하자면 부장과장의 직책을 얻고 있을. 168 성공하는 사람들의 좋은 습관. 다 그대로 이 정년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다.
혹은 비약하여 중역의 길을 걷 아이간 한 일을 마치고 한 단락을 짓는 때가 60대이다. 인생의 세 번째 접는 사람도 있다. 환점이라 할 수 있다. 인간의 수명이 연장되었으므로 여기서 다시 한번 새로운 꿈을 추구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 인생을 생각해보면 전환점에서의 처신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다. 이 전환점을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하느냐가 중요한 관건이 되는 것이다. 조바심을 버리자. 대한 것에서는 이상이 없는데도 이상하게 심전도에서만 이상이 나타나는 환자가 있었다. 몇 번이나 측정해보아도 이상이 나타나는 것은 여전했다. 그래서 시험적으로 이 환자가 잠이 든 사이에 심전도를 측정해보았더니 그래는 정상이었다. 그런데 결과를 본인에게 알린 뒤에 다시 측정해보았더니 이번에는 비정상이란 데이터가 나타났다. 이러한 결과는 이 사람이 심전도를 측정한다 라는 것에 대단한 불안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그 교수는 판단했다. 이 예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음의 작용이 우리들의 신체를 지배할 수 있는 것이다. 어느 의대 교수는 마음으로 발생하는 육체의 병이란 그의 저서 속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고등어만 먹으면 언제나 설사를 하는 청년이 있었다. 그 청년에게 비를 위나장의 렌트겐 촬영 시에 환자에게 먹이는 조영제를 먹게 하였다. 1이고 지금 자네가 마신 발음에는 고등어 엑기스가 들어있다. 고 알려주었다. 그러자 금세 그 청년은 화장실로 달려갔다. 그러나 사실 그 속에는 고등어 엑기스 따위는 전혀 들어있지 않았다. 그런데도 그는 설사를 일으킨 것이다. 이 교수의 이야기에 의하면 설사의 원인은 일종의 공포심이라 한다. 이러한 예는 결코 진귀한 것이 아니다. 예를 들면 마음의 피로가 계속 쌓이게 되면 위의 점막에서 출혈이 생기기도 하고 곧 짓무르기도 한다는 것이다. 또한 격심하게 화를 내면 위가 충혈된다는 사실도 밝혀져 있다. 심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고 한다. 마음의 작용이 목 전체를 지배한다. 불안, 초조, 긴장, 공포. 이런 것이 발생하면 자율신경의 활동이 이상해진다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심장기관도 고장을 일으키게 된다. 역시 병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 고 전해 내려오는 격언이 맞는 말이다. 어떤 통계에 의하면 내과를 방문하는 환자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정신병이라고 보고되어 있다. 즉, 병의 50%는 마음에서부터 비롯된다는 사실을 입증한 셈이다. 그 환자의 80%가 가정 내의 분쟁이 원인이라 한다. 가정의 분쟁 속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트러블이 30%, 부부의 불화가 25%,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불화가 5%였다고 한다.
그러나 농촌의 가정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불화가 25%라는 높은 비율을 차지하였다고 한다. 이 같은 결과는 도시보다는 농촌이 대가족 체제 유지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이들 가정 내의 분쟁의식 삼각성에서 본다면 직장에서의 고민 따위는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을 것 같다. 생명보다도 중요한 것은 평상시의 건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밝고 명랑한 마음가짐과 긍정적인 사고를 지니는 것이 무엇보다 다 중요하리라 생각된다. 배수의 진을 쳐라.
I see.
배수의 진을 치라는 뜻으로 당신 뒤에 놓인 다리를 불태워 버려라 는 다. 나온 다리를 불태워 소각시켜 버려라. 그렇게 하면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다. 이제 남은 것이란 오직 전진뿐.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배수의진이라 할 수 있다. 배수의 진에 관한 이야기는 유명하다. 록했을 때의 일이다. 시저의 군대는 배로 해협 하나 싸움이 불리해지면 배를 타고 도망갈로 그렇게 하는 것이었기 때문. 이유인지 시저는 부하에게 명령하여 아군의 배를 하나도 은 놀란 나머지 절규하였다. 있다. 병사들은 시저가 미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했다. 시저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배수의 진에 의하여 자연 치유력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다. 중소가 나쁘다. 부하 직원이 신통치 않다. 상사가 나쁘다 동하여 간에 우리들은 변명. 전진하는 것 외에 자유란 우리에게 없다. 이런 각오를 할 때만 인간은 붉은 우리들의 일에도 무한한 힘이 용솟음치게 마련이다. 비틀거리게 되어도 쓰러지지 마라. 기적용이 된다고 할 수 있다. 경기가 나쁘다. 조건이 좋지 않다. 력이 쇠진하여 더 이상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다는 생각 따위는 하지마. 전신할 수 있도록 콜 그것을 불태워버리는 각오가 필요하지 않을까. 라. 자신의 힘을 약하게 평가하지 마라. 아직도 무한한 힘이 남아있는 것 마련에 때 자신이 돌아갈 두고 있다. 남 다리가 없다는 생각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이다. 6분 1에 실패했을 때 위기 때에 나타나는 무서운 인간의 험정말 할 터무니없는 이야기라고 느낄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 이야기에는 인간의 무한한 힘에 대한 교훈이 내포되어 있다. 가령 당신이 너무 지쳐서 더 이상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게 된 상태라 생각해보자. 그때 화재가 발생하여 불길이 당신을 향하여 다가오고 있다면 그래도 당신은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다고 자신의 몸이 불에 타는 대로 그 물론노 대다수의 약 사람들이 전력을 다해 뛰어나가며 그 상황에서도 피할 것이다. 다시 말냥 놓아두겠는가?
해 아직 전력을 소모한 상태가 아니라는 말이다. 병을 고치려고 서두르면 도리어 병이 덧나게 된다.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치료를 꾸준히 계속하면 자연스럽게 낫게 된다. 병은 우리의 생각과는 반대로 중병 환자 쪽이 낫기 쉬운 경우가 있다고 한다. 이것은 모든 치료법에서 더 이상의 희망을 찾지 못한 채 그저 오롯이 자신의 생명력에만 의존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한다. 어차피라는 생각은 말자. 편을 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 허람이 안 될 피것이 뻔해. 허락과 잘 될 리가 없어. 대학에 거절당할 거야. 일이야. 이런 말들은 모두 마이너스적 사고방식이다. 어차피라는 말을 입 밖에 내는 사람은 예외 없이 모두 무기력한 자들뿐이다. 앞서 언급한 중등학교 선생님의 이야기로 되돌아가 보자. 그 학교 교정에서 운동선수들이 줄을 맞춰 달려간다. 그 일 선수들은 모두 큰 소리로 아자, 아자 하면서 뛰고 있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어차피라는 이유에 맞추어 본다면 아자 란 소리는 헛된 에너지 낭비에 불과하다. 힘껏 소리를 내지르지 않고 그냥 묵묵히 달리기만 하는 쪽이 더욱 합리적이니까. 우선 소리를 지르면서 달린다면 도리어 금방 피로를 느낄 것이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을 빌리자면 그 파이팅에는 커다란 의미가 있다고 한다. 야구나 테니스를 시켜보면 현잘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공을 열심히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도중에 그냥 단념해 버리곤 하지요. 어느 중학교 이 체육 선생님의 푸념이다. 또 학생들의 변명을 들어보면 이러하다. 변화에 대응하는 습관. 큰 소리로 용기를 스스로 힘낸다. 지르는 큰 소리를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소리를 크게 지통으로써 기운이 난다고 한다. 온몸은 녹초가 되어 있을지라도 소리를 크게 내지름을 실제적으로 기운이 넘쳐나 서로 써서 기운차게 일 계속 질주할 수 있다는 것이 선생님의 이론이다. 파이팅이란 함성 소리는 그런 의미에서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서커스의 코끼리는 평상시에는 쇠사슬에 묶여있다. 그것이 연결되어 있는 말뚝은 빈약한 것이다. 정도라면 간단하게 그런 말뚝은 뽑아버릴 수 있다. 그러나 코끼리는 뽑으려고 하지 않는다. 어린 코끼리 시절부터 그렇게 묶여져 있었기 때문이다.
어린 코끼리 코에 흰 코끼리 시절 힘껏 뽑아보려고 했지만 소용이 없었던 것이다. 때문에 거대한 몸집을 지난 어른 코끼리가 된 지금도 어차피 안 될 거야 하고 체념한 채 그 말뚝을 뽑으려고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뽑을 힘이 능각한다. 지 못하고 있는 셈이다. 그저 경영이란 변화를 도모하는 일이다. 바야흐로 시대는 국제화의 물결과 소비자의 의식 변화 등 대내외적으로 모두 고정해서 변화로의 여명기에 있는 셈이다. 기업은 말할 일 나위도 없고 비즈니스맨 역시 의식의 변혁이 1급 신주이며 지금이야말로 강한 결의와 각오로 의식의 변화를 행동으로 온 변화의 시대에는 변화로 대응하는 것이 최대의 비즈니스 테마이다. 이겨야 할 때이다. 것은 경영자뿐만이 아니라 일반 비즈니스맨에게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테마인 것이다. 지금까지의 방식으로는 앞으로 통용되지 않는다. 는 의식을 가지고자 기기 변화를 꾀하지 않는다면 실력주의, 능력주의의 후배들에게 뒤처지게 있으므로 당연한 처우에도 차이가 생기는 개성화 시대로 정들 것은 음보를 보듯 명확하다. 변명하지 않는 습관 으로는 비즈니스매스를 둘러싼 상황이 보다 심각해질 것을 시사하고 있다. 또한 능력차의 확대에 의한 새로운 경쟁 시대의 도래를 나타낸 기업의 인재 조정 시스템에 관한 보도를 통해 무엇을 알 수 있는가? 그것은 이후로 기업의 경영 전략의 주류는 인재 육성으로 산업이 되는 속에서 비즈니스맨의 능력이 직접 문제시되는 시대가 되었음을 알 수 있다. 이러한 사실로부터 각 분야에서 새로운 전문가가 요구되며 이미 각 방면에서 이런 실정이 반영되고 있다. 다시 말하면 시대의 변화와 더불어 새로운 비즈니스가 생겨나며 새로운 인재가 요구되고 새로운 고용관계가 성립한다. 요컨대 가속적인 변화 어룩하는 국제화, 정보화, 서비스화, 소프트화, 시스템화, 고도화의 시대에서는 기업을 둘러싼 사회적 조건의 변화를 한시라도 빨리 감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것이다. 습관이나 전통에 구애됨 없이 시대의 필요성을 정확하게 평가하여 신속한 판단과 실행으로써 자신의 일에 대한 질적 향상과 폭을 넓혀가려는 노력이 절실하다. 나아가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과거의 성공형에서 과감하게 탈피하여 새로운 자기개혁을 꾀하지 않으면 안 될 시기가 오고 있다. 이 당신에게 국가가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기대하지 마라.
그것보다도 국가를 위해 해당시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라. 이것은 미국의 대통령으로 인기가 높았던 케네디의 유명한 연설 중 한 적극성과 행동력의 중요성을 미국 국민에게 호소한 명언으로 유명하기 구절이다. 이 말은 도하다. 자신이 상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보라 는 의미도 된다. 예수의 가르침인 남이 너에게 베풀어주기를 원하는 대로 남에게 베풀라 와도 일맥상통하는 말이다. 상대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보는 습관, 그리고 아무리 사소한 일일지라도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실행력. 이 두 가지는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 생각한다. 것이 포인트라 생각한다. 그리고는 상대의 기선을 제압하도록 해야 향해 먼저 이쪽에서 볼을 던져보는 것이다. 당연히 상대를 1-1볼을 어떻게 그렇게 되었지 하며 되던질 것 제사에 우유부단하지 않고 선수를 쳐서 행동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적극성이다. 소극적인 사람이 적극적으로 되는 비결은 먼저 선수를 친다는 것이라 생각한다. 소극적인 사람에게는 이것이 가장 힘든 것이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때도 우선 결론부터 지어 이야기하도록 유의해야 한다. 연회석이나 회의석상에서도 서두로 결론을 먼저 매듭짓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면 그 사람의 이야기에 어느덧 빨려 들게 마련이다. 가령 직원이 사장에게 업무의 결과 보고를 한다고 가정하자. 유감스럽게도 보고 내용은 좋은 결과가 아니므로 그 직원은 말하기 괴로울 것이다. 그가 소극적이고 나약한 타입이라면 실은 하고 변명의 서두부터 꺼내지 않을까? 교묘하게 변명을 늘어놓고자 이리저리 돌리는 바람에 이야기가 횡설수설하게 된다. 그의 변명 내용은 일단 먹혀 들어갈지 모른다. 하지만 그 변명은 어디까지나 사장에 대한 방어라 할 수 있다. 즉, 모면하기 위한 자세에 불과한 것이다. 그런 직원의 태도를 눈치챈 사장은 어떻게 느끼겠는가? 그래서 어찌 되었다는 거지? 변명만 늘어놓으면 결과는 어찌 되는 것인가? 결과를 빨리 말하게. 결과를 하고 사장은 화를 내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되면 나약한 직원은 고개를 숙인 채 어찌할 바를 모르고 눈치만 살피게 될 것이다. 한편 사장 쪽에서는 역시 그는 안 되겠어. 그는 쓸만한 인재가 못 될 하고 그 직원에 대한 평가를 한 단계 낮추게 될 것이다. 곤란한 상황도 즐길 수 있는 여유를 가져라 는 것도 자연의 법칙이다. 다시 말해 옛날부터 환자와 가까운 사람이 간호를 해서는 안 된다 는 셈이다. 필사 있다.
가족이라든지 가까운 친지나 친구 등등 환자와 가깝게 지내던
G.
시간후를 하게 되면 도리어 환자에게 이롭지 못하다는 뜻이다. 가까운 사식구일수록 아무래도 환자 옆에서 걱정스러운 얼굴이나 슬픈 표정을 짓그렇게 되면 환자는 내 병은 대단히 중병인 모양이지 하고 그 민감하게 겨대기 때문이다. 그것을 감지하고는 필요 이상으로 걱정과 불안, 두려움 등의 좋지 못한 감 경세에 사로잡히게 된다. 따라서 병으로 이리저리 고민하게 되면 증세는 날로 악화되기만 할 뿐이다. 힘들 때 안절부절하면 더더욱 힘든 사태를 불터들인다. 는 말도 이와 같은 이치이다. 그러고 보니 생각나는 일이 하나 있는데 필자도 위장 상태가 좋지 않아서 몹시 고생한 시기가 있었다. 그때는 무엇을 먹든지 잠시 후에는 위가 아프기 시작했고 매일 설사를 했으며 드디어는 아무것도 먹을 수 없는 극한 상태에 도달했던 것이다. 의사와 병원을 전전하며 약도 여러 가지 복용해보았지만 약마저 토해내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 정말이지 괴로운 매일매일의 연속이었다. 그러던 필자가 이제는 완전히 건강을 되찾게 되었다. 건강해진 이유 중에 하나는 족심도라는 건강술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하나. 인간의 신체 중에서 가장 활발하게 혈액이 순환하고 있는 부분은 뇌세포라고 한다. 이 뇌세포의 혈액이 언제나 신선하고 좋은 양분을 운반한다면 아무리 끊임없이 움직일지라도 우리들의 뇌는 조금도 피곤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나 걱정, 불안, 공포, 의심 등 미리 앞질러 하는 염려로부터 발생한 독소가 혈액으로 들어가면 뇌의 작용은 점차 둔해진다고 한다. 그렇게 하여 마음의 염려에서 발생한 독소를 뇌세포에 제공하기 때문에 뇌의 움직임에 이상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가능한 한 사소한 염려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다. 다른 사람을 고용하는 입장이라면 일단 그 사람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눈을 번뜩거리며 감시하지 않으면 종업원들이 태만하거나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른다. 는 식의 지레 걱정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걱정, 불안, 초조, 두려움, 의심 따위의 지레 걱정을 하게 되면 진짜 현실 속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자연의 법칙이 있다. 는 마음가짐의 개혁이었다. 위장은 단순한 장기로서 그 자체의 힘으로 위기를 전화위복의 계기로 지배를 받는다. 는 진리를 깨달은 후에는 그때까지 안달하던 마음이 평정 되찾게 되었고 서서히 일 건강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다. 반복, 복창의 중요함을 명심하고 확인하는 자세를 습관화하는 것이 실수를 줄일 수 있어 아프게 하거나 설사를 하게 만들지는 않는다.
그러므로 신체는 마음에 만드는 습관은 비결이라 하겠다.
2.
한자는 오래 대전에 일본에 갔었는데 아는 사람의 초대로 스모를 구경하 내가 앉은 자리는 씨름하는 광경이 정면으로 보이는 이른바트 때문에 스모 선수들의 표정을 놓치지 않고 하나하나 속이었다. 해 관할할 수 있었다. 한참 관전하는 동안에 필 그것은 바로 스모 선수들의 표정에 장사들의 표정이 승패와 관계가 있다고 경기장으로 올라오는 장사의 표정을 살피 예언하였다. 이번 경기에서는 오른편 장사가 이길 질세. 나의 귓속말처럼 과연 결과는 들어맞았다. 문의 친구는 대단히 놀란 모양이다. 나타나 있는 것만은 확실하였다. 동작에서도 그것이 표출되고 있는 것 같다. 이럴 때는 자신감과 의욕이 그의 온몸을 지배하고 있다. 그것은 표정 솔직한 심령으로 대처해 나간다면 반드시 새로운 길이 열릴 것이다. 천하장사가 컨디션이 때는 닥치는 대로 모조리 상대를 쓰러뜨린 48의 구조는 어떠했는가 등등을 다시 생각해 볼 찬스로 활용하는 것이었다. 몹시도 부진한 음식점이 있다고 치자. 이 가게에서 현대의 매군까지 음식식 맛은 어떠했는가? 손님을 대하는 태도는 어떠했으며 일가에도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다. 그렇지만 첫날부터 생각지도 못했던 장사에게 지기라도 하면 어떻게 할까? 제 아무리 천하장사라 할지라도 몹시 마음이 동요될 것이다. 까딱 자리다 새로운 지혜로서 그 어려움을 진보적인 발전으로 연결시킨 일이 1123만 것은 마음의 자세를 만회하는 일이라 생각한다. 못하다가는 나약한 감정에 지배되기도 한다. 이렇게 되기라도 하면 아주 역사를 뒤돌아보아도 전쟁이나 천재지변 등의 난국에 직면할 때 낭패다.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연달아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이것은 승호에서만이 아니다. 모든 승부를 겨루는 세계에서 통용되는 위기를 찬스로 바꾸려는 노력과 마음가짐 그런 습관이 절실히 요구 사태가 아닐까? 마음의 자세를 회복하는 것이 사태를 역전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이다. 비즈니스의 세계에서도 이는 매한가지라고 생각한다. 생각한 대로 업적이 오르지 않고 부진한 상태에 빠지게 되면 누구든지 초조해지기 마련이다. 자신은 계속하여 역전을 면치 못하는데 라이벌은 순풍대로를 딸려간다. 그렇게 되면 더욱 초조해져 발버둥 치게 되는 악순환에 빠져들게 된다. 우리들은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또는 가정생활에 있어서도 난국에 부딪히는 일이 얼마든지 있다. 그런 경우에 직면하게 되면 아주 침체되어 버리는 사람도 있다. 그 반면에 그것을 찬스로 붙잡아 재난이 변하여 복이 된다 라는 속담처럼 이끌어 나가는 사람도 있는 것이다.